피아노 건반을 모두 만들어 보았는데요. 어, 근데 지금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. 어, 모두 눌러진 것처럼 모양이 바뀌어져 있죠? 시작 버튼을 누르면은 모든 건반이 제 모습을 찾아가야 될 텐데, 그럼 이렇게 제 모습을 찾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 버튼을 눌렀을 때 바뀌어야 되니까 이벤트 블록에, 이벤트 팔레트에서 시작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사용합니다. 시작 버튼을 클릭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모양이 첫 번째 모양으로 바뀌어야 되겠죠? 형태의 팔레트에 들어가서 모양을 무엇으로 바꾸기를 사용해서 모양 일 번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돼서 먼저 시작 버튼을 눌러보면 이처럼 모양이 일 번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모양 일 번으로 바뀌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마찬가지 방법으로 여기 있는 스프라이트 이 번, 삼 번, 자, 끝까지 넣어보면 되는데요. 넣을 때 편리할 수, 편리하게 넣을 수 있도록 복사 기능을 활용합니다. 복사를 눌러서 넣어주면 같은 방법으로 자, 이렇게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. 모든 건반의 색깔을 한번 바꾸어 보세요.